오늘은 칭찬을 좀 하려고 합니다. 나라를 찜쪄먹은 국짐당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칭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칭찬과는 워낙 거리가 먼 집단이어서 그런지 막상 칭찬거리가 잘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칭찬하기로 마음먹었으니까 칭찬으로 시작해서 칭찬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국짐당이 아주 잘 나갑니다. 뉴스에도 자주 등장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가 조작에 능하고 명품에 환장한 분의 목소리에만 군말 없이 따르더니 요즘은 다양한 목소리가 삐져나옵니다. 민주주의는 시끄러운 것이라고 했던 말이 생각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는 것은 좋은데 그 집안에 쌈박질하다가 곧 불이 날 것만 같습니다. 일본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그런지 마치 후지산의 연기가 스멀스멀 피어오르다가 폭발하는 모습이 연상됩니다. 연기만 나는 것이 아니고 냄새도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밥을 짓는 냄새가 아니라 뭔가 썩는 냄새가 진동합니다. 이런 상황을 JTBC와 MBC가 아주 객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제1야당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보도했는데요. 우선 JTBC는 이들이 잘 나갈 때의 추억을 소환했습니다.
네, 그동안 변하지 않던 원조 친윤과 영남권 의원들까지 돌아선 건 결국 선거 때문으로 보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을 향한 민심이 심상치 않습니다. 단 두 석만을 얻었던 2018년 지방선거가 재현될 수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강희영 기자가 여론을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수도권은 오차 범위 바뀝니다. 지방선거 180일을 남기고 오늘 나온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지지하는 정당을 물었더니 더불어민주당은 43%, 국민의힘은 24%로 19%포인트 차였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보수세가 강한 대구 경북에서만 국민의힘이 16%포인트 높았지만 오차 범위 내였습니다. 선거의 핵심 격전지인 서울과 인천, 경기 모두 민주당이 오차 범위 밖에서 높았고 현재 국민의힘 소속 지자체장이 있는 부산, 울산, 경남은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오차 범위 내였습니다. 이 선거에 키를 쥐고 있는 중도층의 지지율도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2배 이상 높았습니다. 국민의힘에선 이러다가 지난 2018년 지선의 악몽이 재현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직후 치러졌던 2018년 지선에서 17개 시도지사 중 당시 자유한국당이 확보한 광역단체장은 대구시장, 경북도지사 단 두 곳이었습니다. 2020년 총선 결과도 의미심장한데요. 민주당 계열의 의석은 180석, 국민의힘의 전신 미래통합당 계열 의석은 103석에 그쳤습니다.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당시 정당 지지도를 보면 오늘 나온 수치와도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시 옥중에 있던 박 전 대통령이 태극기 세력을 중심으로 뭉쳐달라는 메시지를 냈었고 미래통합당은 이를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과의 절연 없이는 이런 참패를 답습할 거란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스탠스를 유지한다면 지방선거 출마자들로부터 아마 조만간 지도부에 대한 비판과 우려가 계속해서 공개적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2주 전 어느 당 후보가 더 많이 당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냐라는 질문에 각각 42%, 35%로 나타났습니다. 한 달 전 격차는 3%포인트였는데 오차범위 밖으로 더 벌어진 겁니다. JTBC 강희연입니다.
그래요. 누군가에겐 한 개도 과분할 수 있습니다. 공정하고 객관적인 방송 MBC는 국짐의 경사를 크게 알렸습니다. 다들 침 뱉고 짐 싸서 떠나기 바쁜 국짐의 당원 가입 소식을 전했는데요. 새로 가입한 당원은 통일교나 신천지나 심지어 무속인도 아닙니다. 순수하게 국짐을 걱정해서 자발적으로 가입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지방선거를 앞둔 상황에서 이기려면 일단 사과도 할 수 있고 또 사과해야 한다는 발언도 나오지만 다른 한편에서 국민의힘은 극우 성향 유튜버들을 품고 있습니다. 이번엔 김예지 의원을 향해 장애인 비하 발언으로 물의를 일으킨 극우 유튜버가 내년 지방선거에서 친한동훈계를 축출하겠다며 입당했는데요. 이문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례대표 재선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그게 온 주제에 다 생각했습니까, 김혜진은?
유튜브 방송 중 국민의힘 김예지 의원에 대한 장애인 비하 발언으로 고발당한 감동란TV 진행자 김소은 씨.
사과 한마디 없어요.
장애인이고 우리가 이만큼만 하는 거지.
김 씨는 어제 방송을 통해 자신의 국민의힘 입당 사실을 밝혔습니다.
당원 가입하자. 나 지금 이거 하는데 5분도 안 걸렸어.
김 씨의 입당 이유는 내년 지방선거에서의 친한계 축출.
나 진짜 나 이거 한 달 축출시키려면 얘네 지금 지방선거 나오는 거 눈 뜨고 볼 수 있어? 자신 있어? 나는 못해. 그 뉴스 보도를 내보내고 있는데 어떤 보도를 내고 있냐면 김동혁이가 신천지를 사이비라고 했다고 징계를 줬다고 하면서 지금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계엄에 대해 사과했을 때 보수가 얻을 이익이 무엇이냐며 국민의힘은 강성 보수층, 집토끼부터 잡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치 이렇게 내가 이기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장동혁 대표님 제 방송 한번 언제 보시면 안 돼요?
지난 6월엔 당대표와 최고위원들을 선출하는 전당대회를 앞두고 극우 유튜버 전한길 씨가 입당했습니다.
저도 국민의힘 당원 가입했습니다. 윤과 단절해야 된다. 내란과 단절해야 된다. 그 누구 주장입니까?
당시 국민의힘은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 후보를 밀겠다는 전 씨의 입당을 사실상 방치했고 그 결과는 전당대회 분열과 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김 씨의 입당에 대해 친한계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혐오 발언자를 입당시키는 것이 당의 명예를 실추하는 것 아니냐고 따져 물었고, 조국 혁신당은 국민의힘이 사라져야 할 이유에 보탬을 주었다고 비꼬았습니다. 국민의힘은 김 씨의 입당에 대해 지난번 전한길 씨 사례를 참고해 당이 잘 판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
원래 생선이 상하거나 썩으면 쇠파리가 제일 먼저 온다고 하는데 무려 투표권을 가진 사람이 온 것 아닙니까? 한 표로 당락이 결정되기도 하는데 참 좋겠습니다. 못해도 한 석은 건질 것 같습니다. 젠장.